야, 넌 계속 누나랑 얘기해야 되겠다. <laughs> 누나랑 하니까 계속 웃어. 어? 누나만 가면 좋아해. 저 좋아하네. 막 나와.
자꾸 욕심이 생기는 게 부모 마음. 그런데 아빠도 엄마도 못 풀었던 긴장감을 스타일리스트 누나가 풀었다.
아, 그렇지. 그래서 누나가 계속 좀 해줘. <laughs>
예쁜 누나 덕에 활짝 웃고
우리 손을 벗어난 거야 이제. 이런 느낌이구나.
왜냐면 우리
약간 서운.
섭? 그런 마음 아닌 것 같아요.
아, 그건 아닌데.
좀 더 기쁘고 좋은 마음?
음. <laughs> 아,
우리는 애들 생활 지도부터 시작해서 뭐 학교 공부도 그렇고 계속 뭔가를 챙기다 보면 우리가 자꾸 애한테 주문을 주게 되잖아요.
아니,
이게 주문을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아이는 부담스러울 수 있죠.
아, 그죠. 음,
그래서 우리가 그걸 완급 조절을 잘 하려고 하는데도 그 막 어떻게 욕심이 앞서고 그래가지고 잘 안 될 때가 많아요, 사실. 그래서 어떨 때는 전혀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는 게 애 교육에 훨씬 더
음, 오히려, 더 좋은.
맞아.
편해질 때가 있어요.
음,
목은 좀 뒤로 빼.
시작할 때보다 한결 편해진 듯한데?
좋아. 표정 좋다, 표정. 눈빛 좋아. <laughs> 좋았어, 잘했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박수 치면 끝난 줄 알아. <laughs> 잘했어. 잘한다, 승훈아. 응?
지금 안 돼.
많은 스태프들 포함해서 좀 작업을 하는 경우는 오늘이 처음이고요.
아,
원래 아주 작은 일에도 긴장을 하는데 이렇게 이제 많은 사람들이 <laughs> 있으니까 좀 긴장을 하는데 그래도 조금 그거를 나이가 들면서 많이 조절하고 그런 것 같아요.
네. 약간 갑자기 너무 많아져서, 음, 음,
오늘도 긴장은 했지만 이렇게 막 힘들게는 안 하잖아요.
그래도,
그게 또 큰 것 같아요.
다시 시작된 촬영, 이번엔 이상우 차례다. 다양한 포즈로 쉼없이 플래시가 터지는데 승훈이 촬영 때와는 달리 아빠의 촬영엔 관심이 없는 가족들.
이게 뭐예요?
스튜디오 한쪽에 있는 게임기에 관심이 생긴 도훈이. 그런데 그런 도훈이를 승훈이가 말린다.
승훈이는 일단 도훈이가 엄마가 걱정하게 하는 일이나 야단 맞을 것 같은 행동을 하면 그거를 막아요.
음,
도훈이가 혼날까 봐. 그게 걱정이 돼서. 예, 예. 그런 게 되게 많아요. 그래가지고.
다른 컨셉으로 촬영을 시작하는 승훈이. 이번엔 좀 더 밝은 분위기로 촬영하는데 웃는 게 다시 어색해졌다.
너무 어색하게 진짜 웃겨야 돼. 진짜.
형을 웃기기 위해 몸을 아끼지 않는 도훈이. 도훈이의 춤이 통했는지 승훈이도 웃는다. 도훈이의 도움으로 확 달라진 사진.
How can you sleep at a
형아 던져!
점프해줘, 점프해줘. 띵까 띵까 해줘. 어렸을 때 맨날 띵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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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까.
도훈이한테 형 승훈이는 세상에 둘도 없는 친구다.
약간 도훈이는 아직 그런 나이고, 그리고 승훈이는 이렇게 이제 막 혼자 있고 싶어하는 그런 나이보다는 좀 어리니까 마음 자체가 그러니까 도훈이랑 이런 놀이하는 거 되게 좋아해요.
오늘 화보 촬영에 도훈이도 모델로 나섰는데 장난기 가득한 모습이 도훈이의 컨셉트.
오케이. 역시 좋아.
커다란 아빠 양복을 입은 도훈이의 모습도 만족스럽게 촬영이 끝나고
아, 잘했어. 한번 봐봐. 오, 이거 좋다.
결과물도 오케이. 성공적으로 모델 데뷔를 했다.
아, 재밌었어요. 어디 가는 거.
응?
어디 가는 거 재밌었어요.
재밌었어? 형이랑 아빠 포즈는 어때?
형아 웃어!
도훈이의 으스한 주문에도 쉽게 웃지 않는 승훈이. 그런 형을 웃게 하기 위해 또다시 도훈이가 나섰다. 도훈이 춤이 승훈이를 웃게 하는 특효약. 다시 웃음을 찾은 승훈이는 아빠와 즐겁게 촬영하고 그렇게 승훈이와 아빠 도훈이까지 멋진 사진이 완성됐다. 음악인답게 트럼펫을 든 이상우.